오늘은 5월 20일이고 드디어 화이자 백신 맞으러 갑니다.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roster를 그냥 아예 해줘요. 이날 백신 맞으라 이렇게 딱 아예 해줘가지고 제가 17일에 입국을 했으니까는 18, 19, 20 이렇게 해가지고 이틀? 3일 만에 지금 백신을 맞으러 갑니다. 네, 떨리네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왜냐면 저는 어떤 백신을 맞던 간에 그날 밤에 진짜 엄청 아프거든요. 화이자가 과연 안 아플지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. 아플지 안 아플지를 경과를 여기 오늘 유튜브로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. 백신 맞으러 왔습니다. 너무 떨려.
Can you confirm me your full name and date of birth? Okay. From South Korea?
Yeah.
Okay. I just deep breath. Okay.
여러분 다 맞고 왔고 맞고 나서 한 15분, 20분 정도 의사가 있는 방이 있어요. 거기서 이제 대기를 했어요. 이제 왜냐면은 백신 맞고 나서 조금 있어야지 된다고 하더라고요. 미연에 일어날 일들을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. 그래서 백신 잘 맞고 왔고 그랬습니다. 괜히 너무 떨리는 거예요. 너무 떨려가지고 간호사 분이 있었거든요. 간호사 분하고 계속 얘기하고. Thank you. 망고. 제가 오늘 사온 것들이요.
지금 친구 픽업 와 있습니다. 오늘은 화이자 2차를 맞는 날이기 때문에 삼겹살 뷔페를 갈 거예요. 친구 꽃 사왔어. Hi!
Hello.
What is that?
That is for you.
Oh, thank you so much, love. Over here.
Hello.
Oh, 꽃 사줬어요. She got me some flowers.
I hope you like them.
Yeah, I love them. Why am I so hungry?
It's good we didn't have breakfast.
여러분, 저 삼겹살 먹고 지금 백신 맞으러 왔는데 첫 번째 dose 맞을 땐 진짜 떨렸거든요. 처음 이제 맞아야 되니까. 근데 지금은 너무 졸려가지고 아무 생각이 사실 없어요. 근데 왜 한국에서 막 그러잖아요. 이렇게 돼지고기 먹어야 된다고. 그래가지고 전날에 먹으라고 하긴 했는데 저는 오후에 백신 맞으니까 친구랑 점심에 먹었어요, 삼겹살을. 화이자는 두 번째 dose가 아프대요. 그래가지고 조금 걱정이 됩니다. 그 아스트라제네카는 첫 번째가 엄청 아프고 두 번째가 안 아프다 하고, 화이자는 첫 번째는 안 아프고 두 번째는 아프다고 하거든요. 일단 제가 첫 번째 맞았을 때는 저는 진짜 안 아팠어요. 여기만 살짝 뻐근했고 다음날 밤에 열이 오르는 것 같아서 그 타이레놀 하나 먹었더니 그냥 말끔해졌거든요. 그러고 바로 자가지고. 근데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. 그래서 혹시 뭐 아프거나 아니면 뭐 안 아프거나 기록을 좀 해볼까 싶습니다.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
And no flights, only after 8.
Yeah, so I have a flight after 30 hours. I just got it.
Ah, no, no, no. This is
Come here. Come. Come. Little, come here. Nah. Oh, so cute.
여러분, 저는 지금 방에 왔는데 팔이 1차 때보다 더 빨리 아픈 느낌이에요. 지금 맞은 지 5시간 딱 됐는데 팔이 빨리 아픕니다. 아직까지 열은 안 나고 몸살 같은 것도 아직 안 났는데 새벽에 어떨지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아픕니다. 어제가 아니지. 오늘 새벽 2시 반에 깼을 때 너무 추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전기장판 4까지 올리고 타이레놀 바로 먹고 한 30분 지나니까 완전 괜찮아져가지고 그러고서 30분 동안 또 땀 흘리고 그래서 아, 이러고 끝나나 보다 했는데 그러고 한 4시 반인가? 다시 잤거든요. 자고 지금 8시에 일어났더니 똑같이 아픕니다. 소화가 왔어. 뭐야.
아니요, 이거 망했어.
나 카드 봐도 돼?
네네네. 주아가 만든 케이크.
안녕 여러분. 전 지금 마드리드에 도착해 있고 오늘은 12일이고 앞으로 이제 백신을 여러 맞으실 텐데 진통제 꼭 구비해 놓으시고 혹시나 정말 정말 진통제로도 견디지 못할 만큼 고열이 온다면은 병원에 꼭 가셔야겠죠? 응? 저는 백신을 맞아서 너무너무 행복해요. 마음적으로도 좀 안심이 되고 또 내가 남에게 피해도 덜 줄 수 있다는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제 좀 더 건강하고 좀 더 준비된 마음과 몸으로 이제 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혹시나 백신 맞으실 분들은 진짜 진짜 진통제를 구비하셔서 몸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화이자 백신 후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